야, 생활 방수 기능이 있군요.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이번에 코비에서 새로 출시한 엘이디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 엘피칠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인터넷 최저가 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패드는 이제 패브릭 소재 천패드인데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어, 제가 요런 생긴 거 여러분 한 개 리뷰했었죠. 우선 여러분 제가 한번 언박싱이니까 한번 제품을 열어본 다음에 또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당연히 마우스 장패드 한 개랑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이제 엘이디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전원 케이블 있어야겠죠. 그래서 유에스비 전원 케이블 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 가격이 아주 저렴한 이만 원도 안 하는 엘이디 장패드인데 이게 분리 형식이에요. 제가 여러분 앞전에 리뷰했던 알사 제품이 있죠. 어, 제가 뭐라 말해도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알사 제품은 가격이 여러분 거의 팔만 원대 합니다. 이거랑 거의 비슷한데, 근데 분리 형식이 아닌데 이건 아주 저렴한데 이런 식으로 분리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 이 장패드의 크기는 가로 칠백팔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세로는 삼백 밀리미터, 두께는 사 밀리미터 크기의 장패드입니다. 그리고 이 장패드는 여러분 저마찰력으로 빠른 슬라이딩이 가능하고 특수 재질의 삼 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튼튼한 내구성과 강력한 생활방수 기능 지원합니다. 그리고 엘이디는 최대 열두 종류의 라이팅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천패드의 마감을 만져봤는데 일반적인 컨트롤 패드의 천패드의 마감은 아니고 스피드 재질 있죠. 그런 아주 부드러운 슬라이딩의 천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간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코비 마크가 새겨져 있고, 그 다음 장패드 아래쪽에는 매직 아이온이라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또 빨간색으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쪽은 여러분 당연히 이렇게 고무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고무 마감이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패드가 뭐 그렇게 미끌릴 염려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 미끌리네요. <laughs> 안 미끌리죠? 그리고 여러분 엘이디 쪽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오버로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불빛이 들어오는데 어, 끝에 쪽 오버로크 처리는 여러분 아주 섬세하게 꽤 이렇게 잘 되어 있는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패드 자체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전원 버튼이 있고 여기서 또 엘이디를 설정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저 컨트롤러 마감 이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고급진 느낌은 전혀 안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마감은 제가 보기에는 좀 싼 티가 좀 많이 나는 마감 재질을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전원 케이블 단자는 이런 마이크로 오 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유에스비 전원 케이블을 이렇게 꼽으시고요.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연결하시면 엘이디가 들어올 겁니다. 제가 그러면 엘이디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가 전원을 연결했습니다. 이 엘이디 장패드라면 총 열한 가지의 색상 모드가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효과라면 세 가지뿐이 없고요. 우선 지금 보시는 모드는 여러분 색전환 모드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다른 색상으로 이제 색깔이 변하면서 순환되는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효과로 넘어가겠다 그러신 분들은 요에 전원 버튼 있죠. 전원 버튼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효과는 여러분 호흡 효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엘이디가 어, 꺼졌다가 켜졌다가 하면서 다른 색깔로 색순환되면서 호흡 효과가 한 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전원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효과는 이제 색순환 모드인데 이제 조금 더 엘이디가 빨리 점등이 돼요. 이런 식으로 깜빡깜빡 깜빡깜빡거리면서 엘이디가 빨리 점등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밝기 여러분 당연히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꽤 밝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효과들은 여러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static 효과예요. 그냥 엘이디 색깔이 고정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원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런 식으로 엘이디 색상이 변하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Static 효과 여러분 엘이디 색상은 짙은 오렌지, 그 다음에 옅은 오렌지, 그 다음에 밝은 옐로우, 그 다음에 그린색, 그 다음에 블루, 하늘색, 보라색, 옅은 보라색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이 패드는 방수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한번 물을 흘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물을 이런 식으로 흘려봤는데, 야, 생활 방수 기능이 있군요. 이런 식으로 물이 흐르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당연히 패드에는 전혀 스며들지가 않고 이런 식으로 물이 계속 방수 효과를 하죠. 어, 제가 한번 흘려볼게요. 이렇게 뚜루루루루 하면 이렇게 물이 전부 다 한 번에 흘려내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코비에서 새로 출시한 이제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 엘피칠이라는 패드를 제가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이 패드는 제가 보기에는 나는 장패드를 쓰고 싶은데 조금 더 엘이디 감성을 느끼고 싶다, 그런 분들이 쓰기에는 아주 가성비 좋은 패드입니다. 왜냐면 가격이 이만 원도 안 하는데 이렇게 장패드에서 엘이디 알지비 감성을 느낄 수 있다는 건 제가 보기엔 가성비 좋은 제품 같네요. 이번 무료 나눔 이벤트는 이 코비 게이밍 마우스 엘이디 장패드를 제가 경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 영상 밑에 댓글과 설문조사를 참여해주신 분 제가 한 분을 추첨해서 당첨자 발표일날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확인은 당첨자 발표일날 해당 영상 및 댓글 공지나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고 저는 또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